이게 뭔 소리예요? 트레이드라고? 나 오자마자? Sign and trade라고? 은퇴 선수 미구엘 카브레랑 로빈스 카노가 은퇴했고요. 자, 얼마나를 부르는지 한번 봅시다.
An off-season check-in from a player's agent.
닥쳐. 존 켄트.
The player is offered advice on contract matters.
존 켄트 닥쳐. 가. 내가 알아서 할게. 내가 알아서 할게. 너 어차피 트레이드 해달라고 해도 <clears throat> 안 해줄 거잖아.
The player has had it with his current team.
너 어차피 너 일 안 하잖아. 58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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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00만 정도, 1300만? 1300만까지는 되지 않을까요? 1300만은 내가 이기지 않을까? 뭐야 이거? 400 미친 새끼. <laughs> 진짜. 아유 정말 470만 달러? 주운이 없다 정말. 아유. 400 얼마? 참나 진짜. 아 진짜 어이가 없다. 아 이걸로.
1, 1-0.
<clears throat>
Oh, and not a swing for the bubblegum cart there.
아 미끄러졌다. 아 미끄러졌다.
It's 1-1.
손이. <clears throat> 아 손이 미끄러졌다.
Once again, Clint Frazier. He singled his last time up.
아 수비는 전진해야지. 항상 앞으로 사람은 전진해야 돼.
High fly ball out to straightaway center.
우후! 유격수 반가워!
Cho giving chase.
홈으로 들어가자!
He's not going to have a play on it. 2.
자, 3구!
This guy's pitching really well in this one so far.
3번트!
You could just see he's awful confident, attacking the strike zone, and when he comes off the mound at the end of the inning, looks like he stepped in a big old
아웃! Yes! 그냥 긴장감을 더하기 위해서 팀을 순서대로 다섯 개, 다섯 팀을 보고 다섯 팀 안에서 가장 높은 연봉을 부르는 팀에 무조건 갈게요. 거기랑 협상할게요. 거기랑 협상을 할 거고, 만약에 내가 다섯 팀이 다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무조건 여섯 번째 팀으로 무조건 갑니다. 그렇게 정해놓고 할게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다섯 번째 제가 한번 튕기고 나서 여섯 번째 스몰 마켓이 온다. 가겠습니다. 야, 운에 맡길게요. 이 정도는 돼야 긴장감이 있는 거야. 지금 너무 텐션이 떨어졌어. 다저스는 어차피 1년, 아니, 그 다저스 그 1년 오퍼는 빼고요. 예. 다저스 1년 오퍼는 빼고요. 그딴 새끼들하고는 협상하고 싶지가 않으니까.
An early winter check-in.
그렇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This player is about to hit free agency and is offered guidance on how to approach it.
아, 다섯 번째 팀이면 여섯 번째 팀은 1년 계약. 오케이, 1년 콜. 1년 계약. 그렇게 정리하자고요. 나쁘지 않아요. 여섯 번째 팀하고 무조건 1년 계약. 야, 레이스가 2100만. 아, 템파베이 레이스 지금 장난 아닌가 보구나. 키어마이어가 있는데. 키어마이어 좋은데. 야, 키어마이어. 잠깐만, 애스트로스 뭐야? 무슨 오자마자 애스트로스 빠졌어. 블루제이스 8년. 아, 블루제이스 지금 휴스턴은 지금 지워졌으니까 지금 두 번째 팀이 블루제이스거든요? 블루제이스. 지랄하고 있네. 그러니까 이게 오는 팀들만 와. 자, 둘, 셋, 넷. 네 개입니다, 네 개. 지금 네 개 팀까지 왔어요. 네 개 팀. <clears throat> 자, 다섯 개 팀이거든요? 내가 여기서 결정 안 하면 여섯 번째 팀하고 1년 계약이에요, 1년 계약. 1년 계약입니다. 이 세 개 중에 한 팀 골라야 돼요. 나는 토론토 괜찮은데. 토론토 블루제이스 나쁘지 않은데.
일단은 블루제이스가 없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거 감안하고 여섯 번째 팀을 까겠습니다. 여섯 번째 오픈. 여섯 번째 1년 가겠습니다. 네. 아예 막 보지 마. 어차피 얘네 지금 못하는 팀이야. 77승 85패야. 네. 아, 성적이 캔사스가 좋다고? 그래 하기야. 나 지금 반지 껴야 돼. 반지 껴야 돼. 내가 지금 그 본질을 잊고 있었어. 계약의 본질을. 아, 다저스는 아까 제가 깠어요. 네. 야 아, 타이거즈네요. 타이거즈. 디트로이트 타이거즈입니다. 2,400만 불렀어요. 네. <clears throat> 재행선지는 타이거즈가 됐습니다. 네. 아, 연봉은 더 올랐어요. 네. 다 했다. 이거 운명이다. 디트로이트 가겠습니다. 2억 1,800만. 야, 2,700. <coughs> 이건 무조건 가야 돼요. 예, 이건 무조건 장기 가야 됩니다. 예, 2,700. 2720만. <laughs> 와, 대박이다. 이거 미쳤다. 와, 장난 아니다. 와. 2억 7, 8년에 2억 1,800 옵션? 플레이어 옵션? 안 돼, 야, 안 돼, 안 돼. 안 된대, 안 된대. 협상 결렬돼서 지금. 아, 이거야. 이거, 얘는 최후 통첩이야. 이거야, 이거. 여기 갑시다, 디트로이트. 디트로이트 가서 우승합시다. 디트로이트 가서 멋지게 우승해가지고, 다저스 평생 땅을 치고 후회하게 만듭시다. 네. 그렇죠. 우승시키면 되죠. 아, 여러분. <clears throat> 디트로이트 Become Human입니다. 네. 디트로이트 Become Human. Go! 자, 루초 연봉 협상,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다저스의 감독이 60, 60을 하지 못하게 저를 방해했고, 저는 물론 챔피언십 가서 물론 주루미스를 하긴 했습니다만 도저히 거기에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연봉 계약을 470만으로 치는 걸 보고서 저는 도저히 그 팀을 신뢰할 수 없었고, 2년 동안 태업 아닌 태업을 한 뒤에 FA 시장에 나왔으나 다저스는 1년 계약으로 저를 퉁치려고 했고, 저는 조가를 시전한 뒤에 여러 협상 끝에 디트로이트에 왔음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시즌을 돌려볼게요. 로스터 확정될 때까지. 네.
A star player receives a very unexpected call from his team's general manager.
아, general manager, 아, GM한테 왔어. 잠깐만. 뭐야, 이거? I have for you, I want to be the one to tell you. We've decided to deal you to the Red Sox. 레드삭스가 왜 나와, 지금? 이게 뭔 소리예요? 트레이드라고? 나 오자마자? Sign and trade라고? 나 입단식도 안 했는데?
A deal like this one will be a shock to teammates, fans, all involved.
아이, 그럼 나 레드삭스를 가는 거예요? 호호!
Even star players can be subject to front office machinations.
가자!
A happy manager welcomes a prize acquisition to the club.
돈 많이 받고 가자! <laughs> Just do your best, sir!
He does his best to convey his delight in the development.
우후! 나 고향으로 금이 환영했다! Thank you!
And with that, this all-star will now take the field for the first time with his new team, to their fans' delight.
Welcome to the Red Sox! 트레이드 누구랑 됐냐? <clears throat> 레드삭스. 잠깐만. 무키 베츠를 줬다고? 무키 베츠를 보냈다고요? 나를 받으려고? 무키 베츠를? 여러분, 무키 베츠는요, 레드삭스 최고의 선수입니다. 아, 나이는 먹었지만. 아, 맞아. 지금 시간이 지났지? 잠깐만. 지금 흥분할 때가 아니야. 디트로이트 가보자. 맞아, 지금 몇 년이 지났죠?
저런. 아니, 무키 베츠 31밖에 안 됐는데 왜 이렇게 overall이 떨어졌대? 아니, 나이가 31밖에 안 됐는데 78이 됐어요. 얘 부상당했었나봐. 와, 완전 nerf 됐네? 야, 얘가 90 넘어가는 애거든요. 야, 현재 외야수 중에 손에 꼽히는 애인데. 와, 얘랑 누가 갔다고? 야, 진짜 떡락했네. 멋지네요. 네. 굉장히 재밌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결과. 예, 루초가 보스턴으로 트레이드 됐다는 말씀, 아, 트레이드, 그죠? 트레이드죠. <clears throat> 트레이드 됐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저장했죠, 저? 네. 오늘 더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